04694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우리로입니다. 우리로, 은 초고속 정보통신 산업의 발달을 위한 핵심 제품인 광분배기의 제작 및 판매를 영위 웨이퍼 가공 원천기술 보유 업체가 국내외에 3 물결표 사인 4개가 있으나 유일하게 동사만이 W등급 제품의 개발로 업계 최고 사양 제품을 생산 공급할 수 있는 제품 경쟁력을 확보. 10g APD 칩은 칩 자체로 판매가 가능할 뿐 아니라 자사 칩을 적용하여 모듈 형태로 판매 시 제조 원가를 절감하여 가격 경쟁력이 월등함. 기업 개요 대시 1998년 12월 광분배기의 제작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설립되었으며 광주광역시 광산구 평동산단 6벌로에 본사를 두고 있음. 대시 광을 이용하여 신호를 전송하는 방식인 평면 광도파로 PLC, 수동소자, 소자의 빛 경로인 반사면을 형성하는 기술 관련 특허를 취득하였음. 대시 IoT, 보안 솔루션, 시업을 영위하는 주, CJS를 종속기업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MEM 모듈, 산업용 모뎀, LTE 라우터 등을 생산하는 모바일에코는 2022년 매각하였음. 재무 대시 광분배기 등 광통신 부문 및 이트 저장장치 등 시사업 부문의 수주 부진과 모바일에코 청산으로 인한 매출 급감으로 전년 대비 매출 규모 축소 대시 대손상각비, 수수료 비용 등 판관비 부담 확대되며 영업이익률 전년 대비 하락, 관계기업 투자처분이익 제거와 기타 수지 저하, 중단영업손실 증가로 순이익 적자 전환 대시 국내 5g 특화망 도입 확산과 북미 및 유럽, 인도 중심의 5g 투자 확대가 기대되나 글로벌 경기 둔화와 국내 이통사들의 보수적 투자 기조 등으로 매출 회복은 제한적일 듯. 2023년 7월 14일 기준 장마감 우리로의 시가총액은 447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우리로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397위입니다. 우리로의 상장 주식수는 3204만 9634주입니다. 우리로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우리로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92.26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10.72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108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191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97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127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19배, 1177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2번지억 원, 38억 원, 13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99억 원, 136억 원, 마이너스 35억 원입니다. 우리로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61번지 91%이고 유보율은 146.35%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628.30이며 전일 대비해서 37.07 더하기 1.43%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96.28이며 전일 대비해서 3.21 더하기 0.36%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로의 2023년 7월 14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1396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1425원보다 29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1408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로의 종가는 1396원이며 주가가 우리로의 20일 이동 평균선 및